초광속 점프 시행. 목적지는 이나리 성계. 초광속 점프 성공. 임무 좌표 고정 완료. 헬포드 준비 완료. 출격 절차 실행.
모든 은하계가 제군에게 구원을 바라고 있다네. 무엇도 자유의 진군을 막지 못하게 하도록.
지원 무기 투입 중. 장비 패키지 투입한다. 지뢰밭 투입. 센트리 투입. 목표가 현재 위치 근처에 있다.
폭정에 맞서 자유가 또 한 번 승리를 거두었다. 탈출 수송선이 요청을 기다리고 있다.
탈출 요청 확인. 수송선 접근 중. 1분 후 도착 예정. 30초 후 도착 예정. 20초 후 도착 예정. 10초 후 도착 예정.
펠리컨 1, 좌표에 도착 예정. 여기는 펠리컨 1. 모든 헬다이버는 탈출 반경 내로 진입 요망. 펠리컨 1, 착륙 시퀀스 시작. 위치 주의하라. 탑승 완료. 펠리컨 1 이륙한다.
올바른 역사의 방향으로 향하는 또 다른 승리다.